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의자를 연구하는 자왕의 JJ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의자는 컴프프로 트룰리 체어입니다. 어린 아이들부터 성인들까지 사용 가능한 인체공학적 설계의 스마트한 의자라고 소개가 되어 있는데, 인체공학적인 의자가 갖춰야 할 다양한 조절 기능들과 폴리 백이라고 불리는 플라스틱 소재 등판이 인상적인 의자였어요. 이 의자의 스마트 기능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는데 그냥 깔끔함을 뜻하는 그 스마트를 이야기하는 게 아닐까 제 맘대로 한번 해석을 해보고요. 트룰리 체어는 좌판 패드가 두툼한 편이어서 그런지 앉았을 때 느낌도 편했고, 또 소프트 캐스터의 바퀴 소음이 정말 정숙해서 전반적으로 제가 앉아본 의자들 중에 빌드 퀄리티, 즉 완성도가 꽤 괜찮았던 의자였습니다. 우선 부품들을 하나씩 살펴볼 텐데, 트룰리 체어는 아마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조절 기능들은 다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헤드레스트부터 보시게 되면 사이즈는 폭이 대략 26에서 30cm, 그리고 높이는 20cm 정도고, 이렇게 높이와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헤드레스트는 추가 옵션이긴 한데 상당히 크고 겉면 패브릭이 체크 패턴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머리나 목이 닿을 때 폭신하고 좋았어요. 근데 이 헤드레스트가 고정이 잘 안 돼서 제대로 기대려고 하면 자꾸 움직이더라고요. 자세 변화에 따라 헤드레스트가 움직이면서 잘 받쳐준다고도 볼 수는 있는데 저는 그닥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다음은 등판. 등판의 사이즈는 너비가 가장 좁은 윗부분이 41cm, 그리고 아래로 갈수록 점점 넓어져서 49cm까지 넓어지는 형태고, 길이는 58.5cm에서 60cm예요. 근데 이 길이가 달라지는 이유는 이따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등판의 높이 조절 당연히 되고요. 등판 lumbar support 조절, 등판 틸팅 락, 등판 텐션 조절 다 잘 됩니다. 여기서 특이한 점은 등판 lumbar support가 어떤 부품이 따로 있어서 이렇게 밀어주는 형태로 조절이 되는 것이 아니라 플라스틱 등판 자체가 휘면서 lumbar support가 점점 튀어나오는 방식이에요. 참 신기하죠? 그래서 이렇게 잘 구부러지는 플라스틱 등판을 휘어서 lumbar support에 튀어나온 정도를 맞추고 등판의 높이를 조절해서 본인에게 맞는 등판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등판의 길이가 달라진다는 것도 바로 이 이유 때문이죠. 그리고 등판 틸팅 텐션 조절은 이렇게 큼지막한 원형 노브를 잡고 돌리면 되고, 등판 틸팅 락 레버는 이 노브 바로 옆에 또 이렇게 착 달라붙어 있어서 편리하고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다음은 좌판인데요. 좌판은 앞뒤 길이가 50.5cm, 좌우 길이 48.5cm로 거의 정사각형 형태고, 겉면 소재는 메쉬 느낌이 나는 사각사각하는 패브릭이어서 느낌도 좋고 또 적당히 탄탄하고 편했어요.
다만 이물질이 잘 낄 수 있는 구조라서 청소를 자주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좌판은 높낮이 조절과 깊이 조절 모두 다 제공이 됩니다. 이 좌판 높낮이는 아까 보여드린 틸팅 노브 앞쪽에 있는 레버를 누르면 약 10cm가량 조절이 되고, 깊이 조절 레버는 팔걸이 아랫부분에 살짝 클래식한 모양의 레버를 이렇게 위로 당겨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팔걸이와 등판 조절 기능을 제외하곤 모든 조절을 이 오른쪽, 오른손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 아닐까 싶네요. 다음으로는 팔걸이입니다. 팔걸이 길이는 27cm, 폭은 9cm 정도 되는데 너무 짧지 않고 적당한 폭을 가진 팔걸이입니다. 팔걸이는 높낮이 조절과 양옆 간격 조절이 되는데요. 높낮이 조절 버튼은 팔걸이 이 패드 아래에 있어서 바로 찾을 수가 있었는데, 양옆 간격 조절 레버는 팔걸이 완전 아랫부분, 요 나사 구멍들을 지나쳐서 약간 까칠한 부분이 있는데 그걸 누르면 되더라고요. 저는 이걸 사용한 지 거의 일주일이 다 돼서 알게 됐는데 전혀 버튼같이 느껴지지가 않는데 눌러보니까 조절이 되더라고요. 한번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남은 건 이제 오발과 캐스터인데요. 오발은 튼튼한 알루미늄 소재고 캐스터는 우레탄 소프트 캐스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트룰리 체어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바로 이 캐스터였어요. 제가 예전에 시디즈 T80이 바퀴 소음이 조용해서 좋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바로 이 트룰리 체어 이 제품이 T80보다도 더 조용한 것 같아요. 딱딱한 바닥에서도 부드럽고 조용하게 잘 굴러갑니다. 마지막으로 컴프프로 국내 공식 사이트를 보면 검정색과 노란색 옵션이 제공되고 있고 가격은 무려 145만원. 매우 비싼 편인데 비싼 만큼 기능들이나 사용된 소재나 완성도는 아주 좋은 제품이라 생각해요. 단지 이 값이면 휴먼 스케일 프리덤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덜 좋은 의자 2개 내지 대여섯 개까지 살 수가 있는 금액이라서 사실 좀 고민이 되는 가격입니다. 이 해외에도 트룰리 체어를 오피스 마스터라는 회사에서 판매 중인데 굉장히 다양한 옵션들이 제공이 돼서 가격도 한 3, 40만 원대에서부터 시작해서 가장 비싼 옵션은 200만 원 가까이 돼요. 근데 국내 수입 판매 제품은 옵션이 많이 없어서 좀 더 저렴한 옵션의 트룰리도 들여오면 훨씬 더 다양한 고객층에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제품 라인업이 형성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오늘 컴프프로 트룰리 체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의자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보장!